와, 여기 소들이 많이 있네. 어, 어떻게 저기 송아지! 어, 너무 귀여워요. 저기 지금 진짜 완전 아기 송아지.
네, 이제 저건 태어난 지 한 달도 안 된 애들.
음, 괜찮아. 먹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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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 그렇지. <laughs> 와, 근데요, 어쩜 소 상태들이요, 맨날 목욕시켜주세요. 왜 이렇게 깨끗해요?
아, 목욕은 안 시키고요.
네.
여기 보다시피 송아지도 있잖아요.
네.
그럼 여기에 송아지 낳고 송아지 기르는 장소예요. 그러니까 항상 깨끗하게 해줘야 돼요.
와! 우와, 아니 이게 지금 뭐예요?
이게 보리즙이라는 겁니다.
보리집이요?
예.
이걸 원래 이렇게 깔아줘야 되는 거예요?
아, 이거 원래 소 먹이로 사용하는 건데, 우리 송아지도 있고 그러니까는 송아지가 주워 먹고 이래도 상관없거든요.
네.
그 왕겨나 톱밥 깔아주는 대신 이걸 깔아주는 거예요. 근데 왕겨는 그 왕겨 자체에 가시가 있어요. 그래서 송아지가 먹으면 위염이나 걸리고, 그렇지 않으면 피부에 찔리면 피부염 걸리고.
음. 여기가 바로 소들의 오성급 호텔이네요. 고객님, 깨끗하게 깔아드릴게요. 출발! 어머, 어떡해, 어떡해. 소, 아, 소가 산으로 다 가출해버렸어요.
아, 가출한 게 아니고요. 우리 저 자연 친화적 방목 저, 저 사육을 하는 거예요, 지금.
저, 제가 젖소는 방목하는 걸 봤는데 한우는 처음 봤거든요.
예. 자연을 마음 놓고 뛰어놀잖아요. 그럼 건강하죠. 그럼 새끼도 잘 낳고, 거기서 태어난 새끼는 또 건강하고.
오, 아니 여기는 뭐 하는 곳이에요?
아, 우리 이제 요 사료 배합하는 배합실이에요.
아, 소 먹이!
예, 이게 수단가스라고 마를 때 여기 유산균을 같이 첨가해서 발효를 시킨 거예요.
오, 네.
그래서 여기서 요거 놓고 사, 건초 놓고 사료 놓고 배합해서 소를 갖다 주는 거예요.
자, 비빔밥이 왔습니다. 얘들아, 먹어. 아, 얘들 왜 이렇게 커요?
아, 얘네 비육이에요. 비육 중에서 이제 비육 말기.
이 덩치가 진짜 집채만한 황소구나. 근데 한 마리에 한 몇 킬로 정도 돼요?
요런 것들은 한 팔백 킬로그램 좀 넘고요. 개 중에는 일 톤짜리도 있어요.
소 한 마리, 일 톤짜리 소가 있다고요?
예.
어, 제가 그동안 친환경으로 키운 축사를 쭉 둘러보니까요. 정말 열정적으로 일하시는 축산인들이 정말 감동이었습니다.
돈 벌자고만 사육 그냥 밀식도 하고 그랬는데 지금은 그게 아니고 동물도 행복하고 편안하고 안락하게 길러가지고 건강한 제품을 만들고 그래야 사 먹는 사람도 좋은 고기 먹고 행복한 거죠.
여러분, 믿고 먹을 수 있는 친환경 축산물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